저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케아를 다녀왔는데 도대체 어떤 제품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케아에서 십만 원대인데 이 제품 비슷한 제품이 뭐 이백만 원대에 팔고 있는 제품과 닮아 있다. 이러면 극강의 가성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번에 이케아 영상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셔가지고 이케아 영상 이 탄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케아 매장에 다녀왔는데요. 이케아가 팔십 주년이라고 해요. 그래서 한정판으로 나온 제품들도 많고 눈에 들어오는 것들이 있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침대도 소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제가 딱 매장에 갔는데 침대를 보다 보니까 기존에 못 봤던 침대가 보이는 거예요. 컬러감도 되게 좋고 이렇게 보시면은 소재도 약간 벨벳으로 고급스러워 보여서 어? 이게 이케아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컬러가 남색으로 있지만 여기 사이트에 가시면 블랙으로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원단이 조금 다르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이걸 보자마자 떠오른 침대가 있었어요. 보컨셉의 오스틴이라는 이 침대를 제가 좀 좋아하는데 약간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케아지만 나는 조금 고급스러운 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침대 괜찮으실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침대는 말름이라는 침대예요. 이 침대는 베스트셀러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 어디서 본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실 텐데요. 일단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착해요. 그런데 이케아 침대는 사실 많이 써보셨냐고 물어보시는데 침대는 많이 안 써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립이 굉장히 고난이도잖아요. 그래서 그 조립을 할 때 이게 고객님들이 직접 하는 거는 조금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설치비가 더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치비가 들었을 때는 가성비가 좋다 이런 생각은 좀 잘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추천드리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심플하고 간결하면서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이케아가 어떤 부분 때문에 침대를 많이 쓰시냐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사이즈는 싱글이면은 천이고요, 슈퍼 싱글은 천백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구백 사이즈부터 나와요. 그래서 싱글이 구백이고 그리고 천이백, 그 이렇게 수입 사이즈로 사이즈가 우리나라랑 조금 다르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천백보다는 난 조금 컸으면 좋겠다 이럴 때는 이케아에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천백이 나오지 않고 천이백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슈퍼 싱글이지만 이케아는 천이백 사이즈. 그런데 저희 집 공간이 굉장히 좁아요. 아이방 같은 경우에는 좁게도 많이 나오거든요. 이럴 때 싱글 사이즈인 천 사이즈도 안 들어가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케아가 구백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사이즈를 생각하셔서 고르시는 경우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름 같은 경우에는 블랙, 화이트, 오크 이렇게 나오거든요.
다양하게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케아는 약간 같은 디자인인데도요, 이렇게 서랍이 들어간 게 있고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차후에 서랍을 추가로 구매해서 쓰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것들이 좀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말름 추천해 드렸고요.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어, 헤드가 들어갈 자리가 없다, 아니면 나는 좀 헤드 없이 깔끔하게 쓰고 싶다, 그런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수납이 되는 게 조금 좋더라고요. 이런 수납 공간이 있으면 뭔가 방이 깨끗해지는 게 있거든요. 그럴 때 추천해 드린 건 로르들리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서랍이 세 개가 들어가 있고 여유 있는 사이즈로 서랍이 있기 때문에 수납이 충분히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헤드 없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해 주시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사이즈가 구백 그리고 천이백 이런 단위로 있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쇼룸을 둘러보면서 눈길이 가는 코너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찍어왔는데요. 여기가 약간 동양적인 분위기, 약간 한옥 같은 분위기로 쇼룸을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근데 여기에서 제 눈길을 끌었던 건 바로 이 조명인데요. 이 조명이 여러분들 보시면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그 플러스란 조명도 있고요. 이렇게 벽에서 길게 나와 있는 조명들을 아마 편집샵이나 아니면 핀터레스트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랑 약간 비슷하게 스탠드 형식이긴 하지만 비슷한 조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조명들을 벽 설치가 안 되거나 아니면 내가 좀 이런 무드를 원한다, 아니면 식탁을 큰 거를 쓰는데 식탁 조명을 설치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길게 나오는 조명들을 찾고 있었다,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런 조명 좀 독특하잖아요. 유니크하니까 이런 조명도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는요, 제가 저번에 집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개포 아파트에 놀러를 갔을 텐데요. 이때 베란다에 있는 체어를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런 공간에 텃밭을 만들기도 하시고 아니면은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기도 하시고 하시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약간 베란다 체어가 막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대체할 수 있을까 하고 보다가 이 제품 스트란덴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제 해변에서 쓸 수 있는 이런 용도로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베란다나 뭐 이런 비치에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체어인데 삼만 구천구백 원. 이 가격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그리고 스트라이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되게 시원해 보이잖아요, 보기만 해도. 그래서 이 제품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지금 이게 한정판으로 나온 것 같아요. 요거는 접이식 테이블 세트이거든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게 눈길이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어만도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테이블하고 세트로도 구입이 가능하신데 이것도 같은 라인으로 뭔가 그 스트라이프 이런 것들이 여름에 어디 놀러를 가시거나 하실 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 네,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베란다 의자로 두 번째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요거는 약간 흔들 의자여서 흔들 의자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베란다의 작은 공간에 하나 있으면 뭔가 휴양지에 왔나? 이런 무드가 생기기도 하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주기에 좋을 것 같아서요. 이 제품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에 굉장히 컬러풀하고 이렇게 스트라이프라든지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보기만 해도 되게 눈이 즐거워지더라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제품은 웬네 스타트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트라이프 그린 컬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레드 컬러가 있습니다. 레드 컬러는 이제 프레임만 레드이고 이제 그레이 컬러로 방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푹신한, 더 안락한 의자 체어를 찾으셨다면 이 체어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요. 이번에 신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컬러감이 있으니까 정말 딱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제품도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체어가 주는 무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 라탄 소재를 넣었다 하면은 또 그런 느낌이 나고, 이렇게 컬러풀한 체어가 들어가면 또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베란다 예시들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이런 것들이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작은 공간들도 약간 허투루 쓰지 않고 알차게 꾸며보셨으면 하는 마음이고, 그리고 나는 발코니가 없다 이러신다면 거실 한켠에 약간 러그 같은 거를 깔고 이런 체어를 넣어두면은 또 그 공간은 다른 느낌이 나거든요. 그렇게 한켠으로 베란다 같은 느낌, 발코니 같은 느낌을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조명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케아가 팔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돼서 많은 제품들이 좀 출시가 되었어요. 과거에 인기 있었던 제품들이 다시 나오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지금 보시는 이 조명은 천구백육십사 년 출시된 티볼리의 디자인에서 기존 아홉 개였던 베니어 링을 일곱 개로 줄이는 대신에 눈부심을 방지를 해가지고 뒤카르 클로카, 펜던트, 전등갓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약간 나무 소재, 자연 소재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무드, 내추럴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조명으로 무드를 맞춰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고요. 이것도 이제 신제품이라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꾸 컬러가 눈에 보인다고 말씀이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번에 나온 신제품이거든요. 전등 갓이 컬러감이 있어요. 이렇게 오렌지 그리고 뭐 옐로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펜던트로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전등각과 탁상 스탠드 이렇게 따로 사셔서 놓으셔도 하나의 제품처럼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감 있는 것들을 원하셨다 한다면 스탠드라든지 식탁 등을 한번 이런 무드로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딱 쇼룸을 들어가자마자 보였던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도 혹시 제 채널을 계속 구독하고 계신다면 생각나는 제품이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 게 생각이 나세요? 네, 저희 에이컬러스 갔을 때 제가 공간 분리하기 너무 좋겠다라고 말씀드린 스트링의 피라라는 제품이 있어요. 새롭게 출시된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기존에도 있었는데 이거를 보고 가니까 어, 너무 닮았다. 만약에 나는 그 피라를 쓰기에 좀 너무 부담스러웠는데 이런 제품들이 필요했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것 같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 이케아의 엘발리라는 제품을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모듈형이라 여러 가지 사이즈로 가능하고 침실이 크다면 지금 사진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침실과 또 다른 공간으로 이렇게 분리도 가능하고요. 원룸인 경우에도 공간 분리가 필요하실 텐데 그럴 때 적당한 가격에 쓰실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뭔가 이 쇼룸을 가보면 저도 아이디어를 굉장히 많이 얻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런 선반이 있고 책상이 있고 그리고 또 좌측에는 옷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근데 이런 구성들인데 이게 바로 선반이 보악셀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다 사이즈별로 여러 가지로 설치가 가능한데 베란다에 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공간에서 책상 위에 그냥 책장을 쓸 수 있는 수납장처럼 이용하셔도 되는데요. 이런 제품들 보시는 경우도 되게 많았을 거예요. 뭐 레어로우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가격 대비 나는 뭐 꼭 실내 공간이 아니라 세탁실에도 이런 게 필요했다 뭐 이러시거나 어 이런 제품 찾고 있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좀 참고해서 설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옆에 지금 보여드린 사진처럼 뭔가 옷이 걸려 있잖아요. 이게 약간 행거같이 되어 있는 옷걸이 바라고 하는데요. 이름은 물리그예요. 이거는 가격이 오천 원대거든요. 이렇게 벽 설치를 해서 달아놓으면은 그냥 옷걸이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 있게 옷을 걸고 싶다라든지 드레스룸에 이런 게 필요했다 하신다면 한 번쯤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설치하실 때 콘크리트여야 아마 설치가 단단히 되실 거예요. 그래서 벽의 상태를 잘 확인하시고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거 보시면 이것도 아마 생각나는 게 있으실 수 있어요. 저는 이거를 그 에이컬러스 갔을 때 보고 왔던 제품 린텍스가 생각이 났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가성비가 괜찮고 이런 것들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다 하신다면은 비슷한 제품으로 이 제품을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약간 한참 보고 왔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앞뒤를 같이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거든요. 앞에는 약간 부착을 할 수가 있고 메모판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뒤에는 화이트보드가 돼요. 그래서 두 가지 역할을 하니까 만약에 사무실이라 한다면 회의실에 놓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왜 집에서도 아이들 숙제 같은 거 이렇게 놓거나 아니면 뭐 식단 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같이 사용을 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메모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부착도 하고 싶다 이렇게 두 가지를 다 하고 싶을 때 한 가지 용도로만 되어 있는 것들이 많았는데 앞뒤를 쓸 수 있고 바퀴가 달려 있으니까 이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가지고 좀 저도 조금 탐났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케아를 가든지 다른 데를 갔을 때 약간 비슷한 제품들이 좀 이렇게 떠올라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좀 말씀해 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공간에서 좀 써보신 분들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셔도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아시죠? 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